그래서 오늘은 전통시장에 잡으십니다. 광명 전통시장. 우리 봉심이와 함께 뭐, 뭐 사러 가요?
맛 좋은 거?
참외가 열 개 오천 원 싸다. 열 개 오천 원이야. 여기 물건 싸네. 십 킬로그램짜리가 만 원. 여기는 뭐야? 맛보는 거다. 먹어봐. 오. 맛있어? 막걸리빵이 한 개에 이천 원이야. 와, 조금 맛있겠다. 할머니 빈대떡 유명한가 보다, 여기. 어, 예, 사람 많다. 여기서 먹을까? 이거 광명 할머니 빈대떡이네. 보자. 이거 일단 자리가 없어. 오, 빵. 여기는 이천오백 원이야, 모든 메뉴가. 야, 비계고기 맛있겠다.
특이한 게 있어요. 시간계 보이지?
어, 여기는 시간
생선? 이거 맛있겠다. 음, 고갈비도 주네. 생선 구워서 판다.
생선 정식 있는데 생선 정식 먹을래?
음, 있어.
어, 우리 단골 하나 찾아야 안 되나?
크네, 저기, 여기가 좀 먹거리가 더 많다. 어, 화요리 전문점이.
짜장면 오천 원이야. 이게 싸네. 진미채.
그러니까 야채가
여기도 물가가 싸다.
생선 먹고 싶으면 저거 사다가 갖고 와서 집에서 재워 먹고.
어. 도미초밥.
얘로 하나 주세요. 너무 커.
저거? 어. 우와. 여기 황석어가 저거 뭐야? 음. 뭐, 닭다리.
포장지에 들어있는 거는 통째로 넣어요.
꽈배기가 다섯 개 이천 원이야. 엄청 싸다.
<laughs> 그러면 보세요.
어, 싸긴 싸다. 야, 피자 천구백 원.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분명히
영등포에 이렇게 팔더라고. 하나 먹어봐.
야, 이것도 맛있겠다. 응, 그거.
응?
집에 부추가 있네.
와. 맛있어? 야, 국화빵 싸다. 왕산낙지 팔천 원. 삼치다. 그리고 이렇게 찐빵. 어, 유명한 데인데.
왕만두. 응.
김밥도 싸다. 오늘 삼치가 많이 나왔다.
음.
그리고 홍어. 그래요?
음, 드셔보세요. 땅콩도 금방 구웠고 아몬드도 지금 박스 새로 풀어가지고 너무 고소해요.
먹어봤으면 사야 돼, 사.
<laughs> 하나 사주세요, 그러면.
이거는요?
아몬드요? 아몬드 요건 만 원, 요건 이만 원.
아몬드가 나, 땅콩이나?
둘 다 많이 드릴게요.
하나 사.
사세요?
먹었으면 사야.
먹어, 이걸 다.
어?
집에 이건 있어.
있어? 그럼 요, 요것도 같은데요?
아, 있어요? 네, 요것도 같은 거예요. 음.
아, 이건 얼마예요?
요것도 이만 원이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만 원어치만 사던가.
이거 맛있다. 이거 만 원어치도 줘요?
만 원씩 많진 않은데 드릴, 드릴게요.
이거 이만 원어치 주세요.
네, <laughs> 좀 더 많이 드릴게요.
그래, 이만 원어치 많이 주세요.
이렇게 얹어, 이렇게 얹어 드릴게요.
우리 집안이 어려워서.
음.
맛있다.
요것도 드셔보세요. 요거는, 응, 응.
어, 맛있다, 이거. 맥주 안주로 왔단데.
맞아요. 딱 술안주로 너무 좋아요.
과일이 참 색깔이 이쁘다.
음.
한 송이 삼천 원이네.
시장이 깨끗하네. 음, 길이 참 버리겠다. 이리저리 다 나와.
응.
응.
이거 천오백 원이네. 한 장에.
여기다 먹지. 여기는 여기.
아, 이거 커피는 집 하시구나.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곳인가요? 가보겠습니다.